자, 여기 또 이상한 각의 이등분선 뭐라 한번 해봅시다. 그림으로 나타내, 잘 모르겠으면 그림으로 다 나타내보자.
네.
3,4 12,5 이렇게 뭐라 PQ 이렇게 그 POQ는 이거죠. POQ
네.
이렇게 있거든요.
네.
자, 그러면 이렇게 이렇게 삼각형 만들어라는 소리를 합니다.
네.
POQ 이등분선 이 각을 이등분했대요.
네.
이등분해서 P 선분 PQ랑 만나는 점 교점에 이 점을 찾아보래요.
네.
그러면 이것도 각의 이등분선 성질 아이가?
맞아요.
그럼 뭐 대 뭐? 요거 대 요거는 요거 대 요거니까 OP랑 OQ를 찾아봐라는 거 아이가?
5. 네. 네.
OP는 피타고라스에서 5가 나올 거고요.
네.
OQ는 피타고라스에서 13이 나올 겁니다.
네.
그러면 어떤 사실을 알 수 있죠? 제가 이거를 D라고 잡아줄게요.
네.
어떤 사실을 알 수 있지?
PD OQ는 PD가 5고 5대
PD가 PD 대 그렇죠.
PD 대 DQ.
PD가 5인지 모르죠.
네.
PD 대 DQ가 5 대 13의 길이비를 가진다. 그러면 D라는 점을 설명해봐.
D라는 점.
D라는 점은 어떠한 점?
D라는 점은 PQ를 5대 3으로 4번.
그치, 그치. 좋아, 좋아, 좋아. 그래서 P3,4, Q12,5를 몇 대 몇? 3, 아이고, 5대 13.
5대 13.
내분한다.
네.
그리고 또 목적성 생각해야 되지. X좌표만 찾으면 되는 거 아이가?
맞아요.
그러면 18분의 60 플러스, 아, 글씨 이쁘게 안 쓸래?
18분의 60.
<laughs> 39.
네.
컴마 안 해도 되죠?
네.
안 해도 됩니다. 안 하겠습니다. 18분의 99가 됩니다.
네.
9로 약분하면 2분의 11이 돼요. 됐나요?
네.
답은 13이 되겠네요.